보이시죠? 진짜 촉촉해요. 백탁이 심하지 않아요, 절대. 이 선크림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요, 저는 여러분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하지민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날씨 너무너무 덥지 않아요? 진짜 갑자기 진짜 여름이 된 것 같은데 제 영상 중에 선크림 무기자차, 유기자차 추천 영상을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오랜만에 제가 또 무기자차 선크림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 두 가지 선크림 바로 제가 알려드릴 텐데 바로 달바 워터풀 마일드 선크림 그리고 에뛰드 순정 디렉터 무기자차 선크림. 먼저 달바를 소개를 시켜드리면 달바는 여러분 제가 유기자차 선크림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건성이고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도 어, 사용하기 괜찮을 만한 유기자차 선크림 두 개 소개해드릴 때 달바의 워터풀 에센스 선크림 유기자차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요거 여러분 마일드 선크림, 그러니까 무기자차거든요. 제가 먼저 제형을 짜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일단 발림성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촉촉해요. 보이시죠? 진짜 촉촉해요. 진짜 너무너무 촉촉해. 일단 여러분 제 피부 타입 아시죠? 건성이고요, 악건성이고요, 태어날 때부터 아토피를 가지고 있었고 민감하고 예민하고 진짜 최악인 피부예요. <laughs> 어떻게 보면. 무기자차 선크림은 여러분 민감한 피부가 사용하기 좋지만 단점이 뭐예요? 건조하잖아요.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하얀 돌가루를 사용해서 자외선을 차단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건조해질 수밖에 없는데 요 달바 선크림은요 여러분 진짜 촉촉해요. 제가 촉촉하다고 소개해드린 그 로백틴, 로백틴 선크림이 진짜 촉촉해서 제가 촉촉하다고 소개를 시켜드렸었잖아요. 그런데 그거랑 거의 맞먹어. 거, 그거보다 솔직히 조금 더 이 달바가 더 촉촉한 것 같아요. 진짜 촉촉해요 여러분. 잘 제품을 흡수시켜주면은 백탁도 거의 많이 남지 않거든요. 지금 이거 제가 이렇게 좀 많은 양을 발라서 이렇게 좀 백탁이 있어 보이지만 이거 흡수되고 나면은 진짜 백탁도 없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게 바른 쪽, 안 바른 쪽. 거의 백탁이 없죠. 거의 진짜 백탁은 없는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굉장히 보습감이 있는 나이트 크림을 바른 느낌? 그 정도의 느낌으로 굉장히 이렇게 촉촉하게 발려요. 그리고 이 촉촉함이 오래 유지돼요. 확실한 거는 첫 발랐을 때는 여러분 제품을 처음으로 발랐을 때는 대부분 촉촉함이 느껴질 수밖에 없거든요. 수분 제형을 바르는 거니까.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건조함이 얼마나 느껴지냐, 속건조가 생기느냐, 이 피부가 얼마나 땡기느냐, 그런 게 되게 중요한데 여러분 이 달바 선크림은 시간이 지나도 이 촉촉함이 유지가 되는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겨울에는 이건 진짜 필수일 것 같고 여름에도 여러분 너무 이렇게 매트한 무기자차 선크림은 아무래도 메이크업과의 궁합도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오히려.
그래서 저는 사계절, 그러니까 계절 상관없이 선크림은 또 늘 항상 발라야 되는 거기도 하지만 이 선크림은 진짜 촉촉해서 피부가 진짜 너무 편안해서 추천을 드리는 선크림이에요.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백 퍼센트 내돈내산이고 광고 영상 아니거든요. 백 퍼센트 광고가 없는 영상인데도 제가 완전 찐텐 하이 텐션이 올라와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너무 좋아서 여러분 꼭 써보시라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달바는 아무래도 여러분 그 유명한 화이트 트러플 원료 있잖아요. 그 화이트 트러플 원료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비건, 이탈리아 비건 인증도 완료한 동물성 원료 무첨가, 그러니까 비건 또 선크림이기도 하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칠십오 밀리리터로 이거 민스코님 달바 마켓 하실 때 구매를 했던 건데, 예전에 처음으로 마켓 하실 때도 구매를 했었고 그때부터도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이번에도 마켓 하셨을 때 제가 세 개인가 또 재구매를 할 만큼 쟁여놓을 만큼 요거 진짜 추천을 드려요. 나는 건성이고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인데 무기자차 쓰고 싶은데 촉촉하고 사용감이 진짜 불편 없고 피부 뭐 불편하고 당기는 거 없고, 그런데 또 화장이랑 궁합도 괜찮고 선크림이 차단력 완벽한 성분 진짜 좋은 선크림 찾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냥 뭐 다른 말 필요 없어요. 그냥 요거 쓰시면 돼요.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무기자차를 한 번이라도 써보신 분들이라면, 무기자차의 단점을 느껴보신 분들이라면 요거 만족하실 것 같아요. 추천입니다. 진짜 달바, 달바의 워터풀 마일드 선크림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추천! 그 다음 두 번째는 에뛰드의 순정 디렉터 무기자차 선크림, 요 선크림인데 여러분 이 선크림 너무 유명하죠. 무려 디렉터 파이님이 에뛰드와 함께 공동 개발하신 그런 선크림인데 요것도 진짜 제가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 출시하실 때 무기자차, 유기자차 이렇게 두 가지를 출시하셨는데 저는 무기자차를 구매를 해서 쓰고 있는데 요것도 제형을 이번엔 다른 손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짜면 이것도 진짜 이렇게 하얗게 무기자차다 보니까 이런 하얀 텍스처고, 펴 바르면 이 선크림은 조금 더 달바보다는 조금 더 꾸덕하게 발리는 그런 발림성을 가지고 있어요. 조금 더, 조금 더 쫀득한 느낌의 그런 텍스처고, 이것도 여러분 발랐을 때 잘 흡수시켜 주시면 백탁이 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거 두 개 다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제가 충분히 흡수를 시켜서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 여긴 아까 달바, 이쪽이 달바고 이쪽이 지금 에뛰드인데 에뛰드 이렇게 흡수시키면 비슷하죠? 음, 백탁 진짜 비슷해요. 그렇게 백탁이 심하지 않아요, 절대. 그냥 이렇게 건강한 광만 남기는 그런 느낌으로 백탁이 있어서 백탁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 이 제품도 일단은 사용감이 너무 좋아요. 저는 무기자차를 주로 진짜 구십 퍼센트? 아니, 구십 한 오 퍼센트는 무기자차 선크림을 쓰는데 사용감이 진짜 너무 뻑뻑하거나 건조하거나 불편할 때가 많은데 이거는 진짜 이 두 선크림은 정말로 그런 불편함이 너무 최소화된 느낌이랄까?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요거를 비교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에뛰드는 여러분 이거는 성분에 있어서는 솔직히 요게 승! 왜냐면 디렉터 파이님이 만드신 거잖아요. 디렉터 파이님께서 만드신 제품이기 때문에 성분은 정말 볼 것도 없이 그냥 묻고 따지지도 <laughs> 않고 바로 구매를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성분의 요 선크림이기 때문에 성분으로는 얘가 승! 뭐가 더 촉촉하냐 하면은 요거 달바 선크림이 조금 더 촉촉하게 유지되는 느낌이 있어요. 처음 딱 발랐을 때는 비슷한데 수분력이 시간이 지나면 요거는 조금 더 뽀송까진 아닌데 조금 더 이렇게 겉보속초의 느낌으로 이렇게 변화되는 그런 느낌이고 요거는 이 촉촉한 느낌이 좀 오래 더 유지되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그래서 촉촉한 거 찾으시면은 달바. 그 다음에 백탁은 비슷해요. 그런데 나는 톤업 크림 대용으로 바를 거다, 나는 파데프리 대용으로 할 거다 하면은 요거 에뛰드. 근데 나는 그냥 좀 편하게 백탁 없이 좀 편하게 뭐 쓰고 싶다 하면은 요거 백탁은 요게 에뛰드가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 가성비는 뭐 당연히 또 에뛰드가 승이죠. 에뛰드가 승이기 때문에 지금 요거 올리브영 또 마침 세일하잖아요, 여러분. 올리브영 세일할 때 또 요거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원 플러스 원에서 저는 이만 오천 원인가? 그때 그, 그렇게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에뛰드는 그리고 용기가 이게 재생 플라스틱 용기라서 조금 더 환경에, 패키징 자체가 환경에 기여를 한 그런 제품인데 요건 또 비건 인증을 또 받았죠. 원료로서의 특징에서의 차이가 조금 더 또 있죠. 달바는 아까 말씀드렸던 화이트 트러플 원료 성분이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병풀 추출물, 그리고 병풀 잎, 꽃, 줄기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에뛰드는 또 여러분 이게 좋아요. 논나노 무기 자외선 차단 마일드 포뮬러에 non-comedogenic 테스트 완료했고, hypo allergy 테스트 완료했고, 피부 일 차 자극 테스트 완료했고, 민감성 피부 대상 일 차 자극 테스트 완료했고, 적외선 열에 의한 일시적 피부 진정 효과에 도움. 그래서 다양한 임상이 확실하게, 물론 달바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더 성분에 포커스 되어서 민감한 피부에 조금 더 포커싱 된 거는 요 에뛰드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랑 제가 네 개 소개해드린 그 선크림 있죠, 지난 영상에서. 그거를 또 비교를 해드리면은 그 이 여섯 개 통틀어서 촉촉함이 가장 오래 유지되는 거 달바 일 등. 와, 달바. <laughs> 달바 박수! 달바 일 등이고, 그 다음에 파데프리용으로 가장 또 쓸만한 거는 닥터 올가 아니면 요거. 닥터 올가 선크림이 조금 더 꾸덕하게 발리는 느낌의 제형이라서 그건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냥 나는 진짜 편하게 막 바르고 싶다 하시면 저는 로백틴. 로백틴 제가 선크림은 또 여전히 그냥 또 편하게 데일리로 쓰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추천을 드리고, 제가 소개해드린 선크림은 전부 성분은 일단 무조건 무조건 저는 성분이 먼저기 때문에 성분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착한 화장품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드린 거 안에서 여러분의 목적에 따라서 그리고 사용 용도에 따라서 이렇게 골라서 사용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여러분 요거 두 개는 그냥 둘 중에 아무거나 사고 싶은 걸로 쓰세요. 그냥 <laughs> 무조건 일단 사세요. 어쨌든 요 두 제품은 제가 요즘 너무 찐으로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얼른 얼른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고 해서 또 저의 선크림 영상을 좋아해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려봤습니다. 둘 다 진짜 너무너무 강추해요, 여러분. 꼭 써보세요. 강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오늘 무기자차 선크림 두 가지를 또 추천해드려봤는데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또 언제든 알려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